정말 너무나 멋진 휴일이 남아있는 이 밤에 우리 모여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마지막 발언, 우리 시사급발진 발언 한 번만 더 듣고요. 못 들으신 분도 있으니까. 그리고 마지막 노래 외치며 구호 외치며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까 인사 못 드린 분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사급발진입니다. 여기 계신 분들이 진정한 국민입니다. 분노할 줄 알고 타협하지 않는, 우리가 2024년 21세기에 민주화 운동도 해야 되고 독립운동도 해야 되는 절박한 국민이 됐지만 더 이상 좌시하면 안 됩니다. 지금 나오신 분들, 여기에 지금 방송을 보고 계시는 분들, 그리고 윤석열 김건희에 분노하는 모든 분들이 거리로 나와줄 때 우리는 비로소 대한민국의 진정한 국민이 되는 겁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저들은 우리를 개돼지 취급합니다. 누구 하나를 뽑더라도 어디서 저런 쓰레기만 골라서 골라서 데리고 오느냐. 이진숙이, 김영석이, 요즘 핫하죠, 한덕수. 사람이 죽어나간다. 응급실이 가동이 안 된다. 아무리 얘기해도 뭔 소리냐, 가짜뉴스다, 사기치지 마라. 도대체 그런 인간들은 뭘 보고 사는 겁니까? 도저히 대화도 안 되고 거짓말에 우기기만 하는 저것들.